오빠, 오빠. 오빠 줘야지. 아니야?
내
어, 식탐. 이거 식탐이야, 식탐. 이거 식탐이라고, 김노윤. 어? 남은 거 한 입 오빠 준다? 어? 오빠 줄게? 오빠. 오빠는 오빠 줘, 이제? 어?
아야.
아빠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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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없네? 아빠 없다. 아빠. <laughs> 하나 남았네? 아빠. 아빠.
안 돼.
아. 어? 어?
안 돼. 안 돼.
오!
어, 김도윤, 동생 때리지 마. 코 아예 하잖아, 동생. 어, 밀지 마세요, 김도윤. 동생 왜 밀어?
김노윤도 이제 앉아.
동생, 너 나중에 너 맞게 생겼어, 김도윤.
김노윤도 앉아. 이거 봐. 노윤이 승질 부리는 거 봐.
야, 김도윤. 뽀뽀 아니야. 너 잘못한 거야, 방금. 얘 머리 박는 것 봐. 아.
어휴, 승질 부리는 거 봐, 김노윤. 응? 응, 왜?
아, 로윤이 거야? 오빠 이거 먹을 줄 몰라, 사실. 아,
어우, 정말. 피자 한 조각 또,
싸우지 마, 로윤아.
또 시켜줄게.
어?
<laughs> 너가 이겼다, 너가 이겼어.
너.
응? 음. 너가 이겼어!
너.
찍어야지. 음, 기름장 딱딱 찍어주고. 너무 많이 찍었는데? 기름에 절여 먹는 거요?
<laughs> 왕건이네? <laughs> 새집스러워. 어이구, 어떻게 먹어야 돼? 커. 알았어, 알았어. 너 먹어, 너. 오빠 먹으면 안 되는 거야?